오늘은 저희 오빠네를 집으로 데리고 오는 날입니다. 자가격리가 끝나는 날이에요. 예! 키엔? 키엔? 뭐야, 키엔 있어 없어? 대답을 안 하네. 키엔 오늘 콧물이 조금 나가지고 어린이집을 못 가서 애를 데리고 병원에 갈 수는 없어서 저희 오빠네가 그 격리는 어 실상 자정에 끝났거든요. 그래서 아기를 여기 지금 오빠가 있는 호텔방에 잠깐 맡기고 그리고 다시 모두를 데리러 오려고 해요. 그래서 트럭을 가지고 우리 키엔이랑, 키엔 누나 형아 만날 준비 됐어?
No!
으아, 올라갈까 그럼?
Love.
엄마 병원 갔다 금방 올게, 알았지? 어? 어, 기침 나와. 아무튼 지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안녕. 엘리베이터 타고.
어지러워.
어지러워.
응.
누나 만나면 어떻게 할 거야? 꼭 안아줄 거야? 형아랑?
응. 응.
어.
여기.
똑똑똑 해봐, 키엔이가. 똑똑똑. 똑똑똑 다시 해봐. 똑똑똑. 불러봐, 누나. 누가 있지? <laughs> 안녕, 안녕.
안녕.
우리 재윤이 안녕.
안녕하세요.
시윤이 안녕. 여기 우리 세연이.
예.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 수고했어.
안녕하세요. 승모 안 하죠?
수고했어, 다들.
원수.
아이고.
음, 잘 지냈어?
수박 장수 같은데? <laughs> 가방 보세요, 가방. 대단해. 우리 집 트럭에 지금 다 세운, 채우는 중. 우리 집에 갈 거야? <laughs> 환영해요. 환영합니다.
야, 만지면은 이렇게 짖는데.
아니, 아니야. 만지는, 만져야지 더 지가 안 짖어.
아, 그래? 우와, 멋있다. 안녕.
애들 들어오라 그래.
아유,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빨리 와.
어서 와. 오, 멋있다.
야, 너한테 안 가, 재윤아. 콜라 스탑.
콜라가 목소리가 너 콜라 엄청 보고 싶다며 만져줘야 된대. 이렇게 이렇게 어, 만져줘야 된대.
만져, 만져, 만져.
점프! Boing, boing, boing.
보잉, 보잉.
시엔이가 만져봐.
환영해요. <laughs> 짐 좀 봐.
고마워요.
짐 좀 봐.
우리
도망자, 도망자. <laughs> 나의 장식 어때? 나 어제
장식까지 너무 이쁘다.
시엔이가 이렇게 해줘봐.
밤에, 밤에 이거 하고 있었어.
아, 아빠 안아줄게. 나가야 안아주지.
룩, 룩이 내 이거 다 하고 불 꺼놨거든?
밤에 이거 하려고 연락 왔었구만. 어.
룩이 불 켜고 깜짝 놀랐대. <laughs>
더 나가야 아빠 안아주지.
이것 때문에 주렁주렁해서.
더 나가야 아빠가 안아주지.
엄마 만져.
점심은 뭐예요?
떡국입니다.
떡국입니다.
Wow.
김치랑 어, 맛있게 먹읍시다.
Thank you.
잘 먹겠습니다.
얼른 앉아, 신이도. 키엔도 앉. 우리 뭐 먹어? 뭐 먹어, 키엔?
호랑이.
호랑이 먹어?
Eating a tiger?
Thank you.
Oh, delicious.
삼겹살, 삼겹살이랑 쌈장이랑 멸치, 샐러드, 상추, 고추, 깻잎, 카프레세 샐러드. 맛있게 드세요.
Okay, go lie down.
잘 먹겠습니다.
Go lie down. Go lie down.
Welcome to Canada. 반찬이나 반찬. 맛있게 먹어. 얼른 먹어. 배고프지?
Cola, come here.
키엔 상추 먹을 줄 알아?
Cola.
먹어봐. 맛있어?
Lie down. Lie down.
우와. 상추 먹을 줄 알아?
우와, 상추도 먹어? 키엔이?
Lie down.
응?
맛있게 먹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Okay.
잘 먹겠습니다.
Thank you. Enjoy your meal.
맛있게 먹어요.